여보, 주말에 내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에 진짜 안 나갈 거야? 일 년에 딱 두 번 모이는데 웬만하면 가자. 부부 동반이라 당신이 안 간다고 하면 나 혼자 갈 수도 없단 말이야.
난 싫어. 그냥 주말에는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 정 가고 싶으면 당신 혼자 갔다 오면 될 거 아냐? 그럼 회비도 절반만 내면 될 거니까 완전 일석이조네.
부부 동반이라 다들 남편 데려오는데 어떻게 나만 혼자 나가? 그리고 회비는 이미 저번 달에 입금했어. 식당 예약해야 한다고 일찍 보내달라고 했단 말이야.
뭐? 벌써 돈을 보냈다고? 너는 나한테 갈지 안 갈지 물어보지도 않고 왜 돈을 먼저 보내? 난 안 갈 거니까 빨리 내 몫은 환불해달라고 전화해.
지난달에 입금하고 예약했을 텐데 어떻게 지금 환불해달라고 해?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가자. 작년에도 가서 잘 놀았으면서 대체 왜 안 간다는 건데?
난 처음부터 별로 안 가고 싶었어. 당신이야 친구들 만나니까 좋겠지만 나는 쉬는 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괜히 나가서 돈만 많이 쓰고 오잖아. 이번에 회비는 얼마나 냈는데?
한 사람당 오만 원씩 냈으니까 십만 원 보냈지. 거기 식당이 좀 비싸. 그리고 술도 마시고 하다 보면 그 정도는 들겠더라고.
오만 원? 야, 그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난 진짜로 안 갈 테니까 오만 원 그냥 돌려달라고 해. 그 돈이면 우리 두 사람 일주일 식비로 쓰겠다.
아니, 자주 모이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두 번인데 내가 당신한테 뭐 달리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결혼 전에는 이런 모임도 자주 나가고 그러더니 왜 요즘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
사람들 만나봤자 뭐하냐? 괜히 몰려다니면서 밥 먹고 술 먹고 돈이나 쓰고 다니지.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놈의 돈 돈. 당연히 사람을 만나면 돈이 드는 거야. 우리 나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주변 인맥 다 끊어내고 평생 혼자 방구석에서 늙어갈 셈이야?
나는 이게 편하다니까. 괜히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 만나면서 시간 낭비, 돈 낭비하고 싶지 않아.
알겠어. 당신이 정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더 이상 말 안 할게. 그냥 그렇게 맨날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던가 맘대로 해. 남편과 결혼한 지 이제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연애 때는 같이 동호회 활동도 하고 제 친구들 모임이나 남편의 친구들 모임에도 서로 자주 나갈 정도로 활동적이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자마자 조금씩 성격이 변하는 건지 도무지 어딜 다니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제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싫다 하고 그렇다고 해서 본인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지도 않습니다. 매사 모든 일에 움직이면 돈이 든다며 집에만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저희 부부가 돈을 얼마 못 벌고 가난한 것도 아니거든요. 넉넉하다고는 못해도 먹고 사는데 충분할 정도는 되는데도 남편은 입만 열면 돈돈거리며 돈 아깝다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하는 겁니다.
여보, 내일 우리 엄마가 집으로 넘어오래. 갈비 선물 들어온 거 있다고 갈비찜에서 같이 먹자고 하시더라.
갈비찜? 맛있겠다. 근데 나는 내일 그냥 집에 있으면 안 돼? 당신 가서 실컷 먹고 조금 싸우면 되잖아.
왜? 내일 무슨 할 일이라도 있어? 엄마 집이 먼 것도 아니고 차로 십오 분만 가면 되는데 대체 왜 안 간다고 하는 거야?
난 좀 귀찮기도 하고 장모님 댁 가면 불편해서 밥도 잘 안 넘어가.
그게 갑자기 뭔 소리야? 당신이 언제 우리 엄마 아빠를 불편해했다고 그래? 가면 맨날 밥을 두 그릇씩 먹고 오는 사람이잖아.
그거야 먹으라고 주시니까 어쩔 수 없이 먹은 거지. 나는 그냥 집에 있을 테니까 당신이 나가서 많이 먹고 와. 맛만 볼 수 있게 조금 싸우고.
싸우긴 뭘 싸워? 우리 집은 밥 먹을 때 자리에 없는 사람한테 줄 음식은 없어. 갈비 먹고 싶으면 내일 같이 가던가 그게 아니면 먹을 생각도 하지 마.
알겠어. 치사하네 진짜. 그럼 나도 갈비 안 먹을 테니까 너도 내일 가면 장모님한테 용돈 주고 오지 마.
뭐? 용돈을 주던 말던 그건 내 마음이지. 엄마가 갈비찜 해준다고 오라는데 먹고 입 싹 닦고 오라고?
내 거는 안 챙겨온다면서? 그럼 용돈 드리면 안 되는 거지. 공평하게 하자, 공평하게.
공평하게 하자고? 그럼 지금까지 우리 엄마가 챙겨준 반찬만 해도 얼만데? 당신이 반찬값이라도 한 번 줘봤어?
내가 달라고 한 적도 없잖아. 솔직히 장모님도 나 먹으라고 주신 게 아니지. 자기 딸 먹으라고 준 거잖아.
와, 진짜 말 너무 심하게 한다. 알았어. 그럼 앞으로 우리 엄마가 주는 반찬은 당신 먹지 마. 엄마 용돈도 그냥 내 돈에서 알아서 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래, 너 돈으로 주는 건 나랑 상관없지. 우리 공동생활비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알았다니까?
내가 나 혼자 좋자고 이래? 젊었을 때 미리 돈을 모아놔야지 나중에 후회 안 하는 거야. 알지도 못하면서.
아, 됐어. 자린고비도 아니고 입만 열면 돈 이야기야. 실제로 남편은 점점 돈을 극단적으로 아끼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한 달 용돈을 삼십만 원씩 쓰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 돈마저 대부분 쓰지 않고 모아놓더라고요. 남편이 재테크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입만 열면 건물주 되고 싶다는 소리라긴 했었는데 그게 모든 생활을 다 포기하면서까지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인간관계도 모두 스스로 단절하고 심지어 집에서 밥 먹는 식비가 아깝다며 회사 식당에서 점심과 저녁을 다 해결하고 오기도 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부부 한 달 식비가 십오만 원 정도면 충분할 정도였어요. 남편이 자긴 안 먹겠다고 하니까 저 혼자 맛있는 음식 차려 먹기도 그렇고 대부분 집에 있던 밑반찬에 대충 먹고 마는 식이었죠. 주말에 한 번씩은 외식도 하고 싶고 꼭 뭔가를 사지 않더라도 백화점이나 쇼핑센터를 놀러가고 싶었지만 남편은 나가봤자 다 돈이라며 집구석에만 있으라 하더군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대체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은 마음이었어요.
당신 다음 주에 어머님 생신인 거 알지? 용돈으로 드릴 거야? 아니면 선물을 사드릴 거야? 선물로 할 거면 미리 어떤 거 좋아하시는지 알아놔.
생일 선물은 뭐하러 해? 그냥 넘어가. 내가 나중에 전화 한 통 드리면 돼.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어머님이 당신이랑 내 생일 다 챙겨주셨는데 어떻게 그냥 넘어가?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그냥 넘어가자고. 안 주고 안 받고 몰라?
생일 선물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래? 당신 따로 용돈 모아놓은 비상금도 있잖아.
아, 없어. 다 적금 통장에 들어가 있어서 못 빼. 그런 쓸데없는 행사 다 챙기면 한 달에 천만 원이 있어도 모자라겠다. 그냥 올해부터는 생일이고 뭐고 챙기지 말자. 안 주고 안 받는 게 서로 좋은 거야.
당신이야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난 며느리잖아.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 생신을 어떻게 그냥 넘어가?
내가 따로 알아서 전화 드린다니까? 일을 사서 만들지 않으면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는데 왜 그래? 괜히 선물 사서 약속 잡고 만나면 또 밥 먹느라 돈 쓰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기름값 들고 다 돈이야. 집에 가만히 있으면 몇십만 원 아낄 수 있는데 뭐 하자고 만나? 애들도 아니고 생일 같은 거 굳이 챙기면서 살아야 해.
아, 진짜 더 이상은 나도 못 참겠다. 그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고 돈이 좋으면 그냥 평생 혼자 살아. 나랑은 대체 뭐하러 같이 사니?
너랑 다른 사람이랑 같냐? 우린 같이 한 집에 살면서 같이 돈 벌잖아.
그러면 내가 돈 안 벌어오고 집에서 살림만 하면 나랑 살 이유도 없겠네.
아마도 그렇겠지? 말이 좋아서 살림이지 집에서 돈만 쓰고 밥만 축내는 거 아니야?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자. 당신은 가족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같이 돈 벌어오는 사람이 필요한가 보네. 미안하지만 나는 당신 생각에 동의 못하니까 그냥 혼자 살아야겠다.
나랑 이혼하겠다는 소리야? 돈 좀 아끼자는 말이 그렇게 받아들이기 힘들어?
너는 선을 넘었어. 친구들 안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욕먹을 때까지는 참을 수 있었는데 가족들한테 쓰는 돈도 아까워하면 뭐하러 같이 살아? 내가 쓰는 돈도 아까울 거고 나중에 애를 낳아도 애한테 쓰는 돈이 아까워서 벌벌 떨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다른 문제지.
아니야, 당신은 그냥 혼자 살면서 돈 모으고 살아. 나는 더 이상 콩나물 하나 두부 하나 사면서 눈치 보며 살고 싶지 않거든.
일단 저녁에 집에서 이야기하자.
난 오늘부터 엄마 집에서 지낼게. 서류 준비되면 연락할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자기 혼자 돈 아끼는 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젠 점점 심해져서 본인 부모한테 쓰는 돈까지도 벌벌 떠는 지경이니 앞으로 이 인간과 하는 결혼 생활은 숨이 막혀서 못 살 것 같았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친정에서 지내며 남편과 이혼 준비를 진행했고 얼마 전에는 신혼집까지 부동산에 내놓고 모든 걸 정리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돈 쓰는 거 아까워하더니 이제 자기 혼자 벌어서 월급 다 모으고 살 수 있으니 남편 본인에게도 잘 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모처럼 오랜만에 친구들도 편하게 만나고 부모님 모시고 외식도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합니다. 진작 결심할 걸 이 년이나 뭐하러 참고 살았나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